그리고 이분들은 동서남북에서 모든 기운들이 이 중앙으로 몰려버려. 그게 천지의 기운, 하늘과 땅의 기운, 또 내 조상들이 도와주는 운기야, 하반기.
선생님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관당 배꼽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본 시간을 가질게요. 오늘 찍을 나이는 천구백칠십이 년 오십사 세 임자생 쥐띠. 이분들 하반기 운세 어떨까요?
자, 이분들의 하반기 운세를 제가 한마디 표현을 하면 땅 속에 오검을 묻어놓은 형상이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네, 이분들 금전은 어떨까요?
자, 이분들이 금전을 얘기하기 전에 이분들은 어떤 일을 시작을 하도요, 이 천지 기운으로 모두 활발하게 순조롭게 진행될 수가 있어. 금전, 그럼 뭐겠어요? 내가 어떤 일을 진행을 해? 사업을 하든, 장사를 하든, 뭐 직장에 다니든, 그럼 뭐겠어요? 돈이 들어오잖아. 그러면 금전은 당연히 좋겠죠. 응? 그리고 이분들은 동서남북에서 모든 기운들이 이 중앙으로 몰려버려. 그게 천지의 기운, 하늘과 땅의 기운, 또 내 조상들이 도와주는 운기야, 하반기 운부터. 그래서 이거만큼 좋은 건 없거든요. 음.
이분들 재물이나 문서운은 어떨까요?
자, 재물 분석 잘 말씀하셨어요.
이분이, 이분이
자, 여기서 내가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그렇죠? 사업분도 되게 좋아, 이분들은. 이번 연도 자체가 성취운이 들어와. 성취운이라는 거는 우리가 소원, 빈다고 하죠. 소원 성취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피디님이 지금 예를 들어 집을 가지고 있어. 그럼 생각하는 금액이 있을 거잖아요. 더 받고 싶겠죠.
네, 더 받고 싶죠.
그쵸? 광고를 내면 뭐 딴 사람도 천만 원 내 집이 뭐 천백을 받고 싶고 천이백을 받고 싶고 뭐 천만 원짜리 집은 없겠지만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금액을 받을 수가 있는 연도야. 이게 성취운이거든. 그럼 재물도 마찬가지야. 차나 땅이나 토지나 다 문서잖아요. 문서 중에서 근데 한 가지 안 좋은 게 있어. 그건 내가 꼭 짚고 넘어가야 되겠어. 이분들 있잖아. 간혹 주변의 희귀와 모함으로 공경에 처할 수가 있어. 그리고 인간 풍파라고 해. 인간 풍파를 많이 겪을 수가 있어. 그럼 뭐겠어요? 관재가 들어올 수가 있어. 관재. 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관재가 들어올 수가 있어. 나는 안 했거든? 근데 저쪽에서 누명을 막 씌워본 나한테. 그럼 내가 한번 내 스스로를 되돌아봐야 돼. 그리고 내 주위의 인간들 점검을 좀 해봐야 돼. 어? 얘가 나한테 진짜 귀인인가? 악인인가? 선인인가? 이걸 한번 점검을 해봐야 되거든. 그거 되게 중요해. 인간풍파 들어와. 관재가 좀 있어. 관재가. 아니고요. 한번 점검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러면 자, 재물운도 좋지, 금전운도 좋지, 문서운도 좋단 말이야. 그렇죠? 성취운까지 들어와. 되게 좋은 운기야. 그러면 백 점 만점에 백 점이 될 수가 있어. 인간운까지 점검을 하면. 지금은 구십 점밖에 안 돼요. 점수 많이 드린 거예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너무 좋은 점수네요.
네.
이분들 건강은 어떨까요?
아, 건강. 이분들은 있잖아. 이번 연도 운기 자체가, 이번 연도 운기로만 제가 얘기를 하면 건강에 식욕이 있어. 그래서 부귀장수야. 건강으로 좋죠. 하지만 하나 걸리는 게 있어. 으악! 기관지, 호흡기 이런 부분이 좀 걸리거든. 그래서 뛰지 마세요. 어? 뛰지 마세요. 뛸 일은 딱 하나밖에 없어.
나를 뭐 때리거나 <laughs> 죽이려고 하는 애들 뛰어야 되겠죠? 그거 외에는 뛰지 마세요. 뛰면 호흡기가 가빠, 호흡이 좀 가빠질 수가 있어. 기관지도 마찬가지고. 이거 외에는 또 예민한 게 좀 있어요. 예민함이 좀 들어오거든. 어떤 말을 함에 있어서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거 외에는 크게 내가 들어온 건 없거든요, 솔직히. 뭐 큰 병? 큰 병에 걸린다 하더라도 이 조상들이 도와주는 운이면은 내가 뭐 암에 걸린다, 예를 들어 뭐 그런 병들이 걸리면 그게 날 수가 있어. 이 조상들이 도와주는 운이 들어오면서 이분들은 건강운도 이 좋다고 얘기를 하는 게 맞겠죠.
개개인의 사주는 생년, 생월, 생일에 따라 다르잖아요. 더 자세한 상담 원하시면 배꼽도령님께 문의주세요. 마지막으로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덕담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운도 좋고 성취운도 좋고 다 좋단 말이야. 근데 여러 가지 일을 하면 안 돼. 여러 가지를 하지 말란 얘기야. 어? 그냥 막연한, 막연한 성공을 하기 위해서 난 이 일도 되겠지, 저 일도 되겠지, 이 일도 되겠지. 벌리지 말란 얘기야. 한 가지 일에만 집중을 하고 끈기 있게 밀어붙이면 그 결실을 몇 년도가 될 거예요. 한 가지 일에만 집중을 하세요. 여러 가지를 벌리지 마. 여기까지 말씀드릴게요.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Yeah. 도시의 불빛이 켜져 밤하늘 앞에 닮은 네온 사인, 춤추는 그림자 속에 우린 빛나고 있어. 비트 위에 몸을 맡겨 리듬 속에 녹아들어. 깊은 베이스 울리는 밤 모두 함께 light up. 밤의 여왕이야, 에너지 넘치는 밤이야. 밤이야.